오늘 해결한 알고리즘은 백준 31867번 홀짝홀짝입니다. 이 문제는 자릿수가 n인 양의 정수 k가 주어지고 그 양의 정수 k의 각 자릿수에 해당 숫자가 짝수인지 홀수인지 판단을 합니다. 숫자형은 짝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모든 자릿수에 대해서 홀짝 판별을 한 후 전체 짝수의 개수와 홀수의 개수를 비교합니다. 이때 짝수의 개수가 더 많으면 그 수는 짝짝수이고 홀수의 개수가 더 많으면 홀홀수라고 합니다. 이 조건에 맞춰서 출력으로 짝짝수이면 0, 홀홀수이면 1, 둘 다 아니라면 마이너스 1을 출력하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입력으로는 첫 번째 줄에 k의 자릿수 n이 주어지고 두 번째 줄에 자연수 k가 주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면 코드를 살펴보면 우선 k의 자릿수 n은 문제풀이에 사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변수로 저장하지 않고 k부터 저장을 하는데, k는 우선 리스트 input으로 먼저 입력을 받아서 각 자릿수를 전부 분리해서 한 자리씩 원소에 들어가도록 합니다. 그러면 한 자리씩 원소로 들어갔지만 아직 문자열로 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int형으로 바꿔주기 위해 map int를 사용해서 자료형을 int형으로 바꾼 후 다시 리스트로 감싸게 되면 원소에 한 자리에 하나씩만 숫자가 들어간 리스트가 완성이 되고, 그걸 가지고 이제 홀짝을 판별하면 되는데, 그건 리스트에서 이제 k에 하나씩 원소를 뽑아온 뒤 그 원소에 나누기 2를 했을 때 0이 된다면 짝수이므로 1, 홀수라면 마이너스 1로 이제 해서 전체 짝수와 홀수의 개수를 파악을 합니다. 이때 sum으로 합친 결과값이 0이라면 홀짝의 개수가 같은 것이므로 홀홀수도 짝짝수도 아니므로 이제 프린트 마이너스 1을 먼저 해주고, elif로 내려왔을 때 총합이 0보다 크다면 그러면 1 이상이므로 이제 짝짝수가 되는 것이니 프린트 0을, 아니라면 마이너스로 내려간 거기 때문에 프린트 1을 해서 홀홀 수임을 알려줍니다. 그러면 이 코드를 제출해보면 이렇게 무사히 통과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첫 번째 제출을 확인해보면 크게 다르진 않지만 sum을 하는 과정을 총 4번 들어가 있는데 이 과정을 어차피 조건문으로 판단을 할 때 하나의 리스트여도 값을 비교하는데 문제가 없겠다라는 판단을 해서 이렇게만 처음에 고쳐서 제출을 했는데 틀렸다가 나왔고, <clears throat> 여기서 처음 생각한 것은 이렇게 했을 때 숫자가 양수가 되면 바로 프린트 0을 해줄 거라고 판단을 했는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명시적으로 0보다 큰 경우를 알려줘야 이제 제대로 통과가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문제가 어렵진 않았지만 제가 아직도 조건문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지 않다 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었고 고쳐 나가야 할 거라고 생각이 들었다라는 점을 남기며 오늘의 코드 리뷰는 여기서 이상 마치겠습니다.